충격적인 이지혁 시한부 판정. 그런데 왜 고성희는 하늘이 나를 돕는구나 라며 끔찍한 미소를 보였을까요? 고성희는 병원 건너편 찻집에 앉아 이지혁의 진단서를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뇌에 혹이 생겼고 앞으로 일 년밖에 못 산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끔찍한 내용을 읽는 고성희의 입가에는 오싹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일 년이면 충분하다고요. 그 일 년 동안 지은호와 이지혁이 더 깊이 사랑에 빠지게 두면 이지혁이 죽었을 때 지은호가 받을 충격이 엄청날 거라고 계산했습니다. 고성희의 계획은 치밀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후 고성희에게 남은 건 오직 한 가지뿐이었어요. 자신이 삼십 년 전 버렸던 딸 지은호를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은호는 고성희를 친엄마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지은호는 고성희를 만날 때마다 냉정하게 저를 버린 사람일 뿐이라고, 엄마라고 부를 자격이 없다고 말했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고성희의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동시에 분노도 치밀어 올랐어요. 고성희는 작은 방 하나짜리 집에서 혼자 살면서 매일 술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초라해진 자신의 모습이 보였고 과거의 화려했던 시절이 떠올랐어요. 박진석의 부인으로서 누렸던 권력과 돈, 사람들의 부러움, 비싼 가방과 옷들로 가득했던 옷장, 좋은 식당에서의 모임들, 그 모든 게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이제 고성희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고 낡은 옷을 입고 다니는 초라한 여자가 되어버렸어요. 고성희는 점점 비정상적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된 이유를 남 탓으로 돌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그 원망의 화살은 이지혁을 향했습니다. 고성희는 며칠 전 찻집에서 지은호와 이지혁이 다정하게 손을 잡고 웃는 모습을 목격했었어요. 지은호는 너무나 행복해 보였습니다. 환하게 웃으며 이지혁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는 모습, 이지혁이 지은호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어주는 모습, 그 모든 게 고성희의 눈에는 고문처럼 느껴졌습니다. 고성희는 그 장면을 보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버렸던 딸이 저렇게 행복해? 나는 이렇게 불행한데? 그리고 고성희는 잘못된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남자만 없으면 은호가 나한테 돌아올 거라고요. 나를 용서할 거라고요. 고성희의 생각은 이랬습니다.
지은호가 자신을 거부하는 이유는 이지혁이 옆에서 자신을 나쁘게 말하기 때문이라고 믿었어요. 이지혁만 없어지면 지은호는 외로워질 것이고 그때 엄마인 자신이 나타나서 위로해주면 지은호가 결국 자신의 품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고성희는 우연히 이지혁이 병원에서 나오는 모습을 목격했던 겁니다. 이지혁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가에는 눈물 자국이 있었어요. 고성희는 직감했습니다. 저 남자가 큰 병에 걸렸다고요. 고성희는 즉시 병원 안으로 들어가서 접수 직원에게 백만 원을 건넸습니다. 불법이라는 걸 알면서도 고성희는 이지혁에 대한 집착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어요. 접수 직원은 주위를 살피더니 이지혁의 진단서를 몰래 복사해서 건넸습니다. 고성희는 떨리는 손으로 진단서를 펼쳤어요. 그리고 뇌에 혹이 생겼고 앞으로 일 년밖에 못 산다는 문장을 보는 순간 고성희의 입가에 섬뜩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고성희는 찻집으로 돌아와 커피를 홀짝이며 혼잣말을 했어요. 하늘이 자신을 돕는다고요. 고성희는 공책을 꺼내 계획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면 충분하다고 적었어요. 그동안 지은호와 이지혁이 더 깊이 사랑에 빠지게 두면 된다고요. 결혼까지 하면 더 좋을 거라고요. 그럼 이지혁이 죽었을 때 지은호가 받을 충격이 더 클 테고 그때가 바로 자신의 기회라고 적었습니다. 고성희는 심지어 이지혁의 병을 더 나빠지게 만들 방법까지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한편 이지혁은 며칠 전부터 원인 모를 머리 아픔과 어지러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었어요. 찻집 일도 바쁘고 지은호와의 관계도 신경 쓰이고 할머니 조옥래가 돌아가신 후 가족들의 슬픔도 위로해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증상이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어느 날 찻집에서 지은호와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쓰러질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깜짝 놀라서 이지혁의 얼굴색이 너무 창백하다며 걱정했지만 이지혁은 그냥 좀 피곤한 것 같다고 대충 둘러댔어요. 하지만 이지혁은 속으로 불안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머리 아픔도 점점 심해졌고 가끔씩 앞이 잘 안 보이는 증상도 나타났습니다.
결국 이지혁은 혼자 병원을 찾았습니다. 가족들한테도 지은호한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검사를 받았어요. 온갖 정밀 검사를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담당 의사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들었어요. 뇌에 혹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것도 위치가 매우 나빠서 수술도 어렵다는 진단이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도 일 년 정도밖에 살 수 없다는 말에 이지혁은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이지혁은 그 말을 듣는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앞으로 일 년밖에 못 산다니. 자신이 곧 죽는다니. 삼십삼 년을 살아오면서 죽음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이지혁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병원 복도를 비틀거리며 걸어 나오는데 눈물이 흘러내렸더라고요. 평소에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던 이지혁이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이지혁은 집으로 돌아왔지만 아무에게도 자신의 병에 대해 말하지 못했습니다. 형 이지환이 동생의 안색이 안 좋다며 어디 아프냐고 물었지만 이지혁은 그냥 피곤하다고 대답했어요. 이지혁은 특히 지은호한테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은호는 지금 쌍둥이 언니 한우진 걱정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었거든요. 한우진은 심장 문제로 위독한 상태였고 심장을 이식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최근 기증자가 나타나서 수술을 받게 되었고 수술은 잘 끝났어요. 한우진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지은호는 매일 병원에 가서 한우진을 돌보고 있었어요. 비록 삼십 년 동안 떨어져 살았지만 피를 나눈 자매라는 것이 두 사람을 이어주고 있었더라고요. 지은호는 한우진의 병실에서 밤을 새우기도 하고 한우진이 좋아하는 음식을 직접 만들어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지은호는 이지혁에게 언니가 이제 괜찮아졌다며 정말 다행이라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이지혁은 그런 지은호를 안아주며 축하한다고 한우진이 꼭 건강하게 나을 거라고 위로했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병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은호는 어떻게 되지? 은호는 이제 막 언니를 되찾았는데 나마저 잃게 되는 거잖아. 그럼 너무 힘들 텐데. 이지혁은 지은호가 자신 때문에 상처받는 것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지혁은 지은호를 사랑했습니다.
과거에는 진지한 사랑을 피했지만 지은호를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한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지은호의 따뜻한 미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씨, 힘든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는 태도, 그 모든 게 이지혁을 변화시켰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를 만나고 나서 진정한 사랑이 뭔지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꿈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나 짧았어요. 며칠 후 고성희는 본격적으로 자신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고성희는 먼저 이지혁에게 스트레스를 주기로 했어요. 병든 사람에게는 스트레스가 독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고성희는 이름을 숨기고 이지혁의 회사에 전화를 걸어 이지혁이 회사 돈을 빼돌렸다는 거짓 제보를 했습니다. 물론 곧 거짓으로 밝혀질 내용이었지만 이지혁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기에는 충분했어요. 회사에서는 즉시 조사를 시작했고 이지혁은 갑작스러운 조사에 당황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회사 돈을 빼돌렸다는 의심을 받는다는 게 너무나 억울했어요. 이지혁은 회사에서 조사를 받으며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몸도 아픈데 이런 일까지 생기니 이지혁은 점점 지쳐갔어요. 또한 고성희는 이지혁의 어머니 김다정에게 이름을 숨긴 편지를 보냈어요. 내용은 이지혁이 큰 병에 걸렸는데 숨기고 있다는 것, 어머니로서 확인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편지에는 이지혁이 다니는 병원 이름까지 자세히 적혀 있었어요. 김다정은 그 편지를 받고 깜짝 놀라서 이지혁을 다그쳤습니다. 이게 무슨 편지냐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이지혁은 이상한 사람이 보낸 거라며 자신은 괜찮다고 부인했지만 김다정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직감이 뭔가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김다정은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아들 걱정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성희의 공작은 계속되었습니다. 고성희는 이지혁이 자주 가는 약국에 전화를 걸어 이지혁이라는 사람이 머리 아픔약을 자주 사는데 혹시 뇌 쪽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확인 좀 해달라고 말했어요. 약사는 이상하게 여기며 이지혁에게 머리가 너무 자주 아프시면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권유했습니다.
이지혁은 약국에서조차 자신을 걱정하는 말을 들으니 더욱 압박감을 느꼈어요. 이지혁은 점점 마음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자꾸 자신의 건강을 걱정하니까 자신의 병이 더욱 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이지혁은 밤마다 악몽을 꾸었습니다. 자신이 죽고 나서 지은호가 혼자 남겨져 울고 있는 꿈, 지은호가 자신의 무덤 앞에서 원망하는 꿈. 모든 꿈이 이지혁을 괴롭혔습니다. 어느 날 이지혁은 형 이지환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만약에 자신이 곧 죽는다면 지은호를 부탁할 수 있겠냐고요. 이지환은 깜짝 놀라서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냐고 소리쳤습니다. 이지혁은 그냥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이라고 얼버무렸어요. 이지환은 동생이 뭔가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이지환은 동생을 다그치며 혹시 정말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형한테 솔직하게 말해보라고 했어요. 이지혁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하려다가 멈췄습니다. 차마 말할 수가 없었어요. 형에게 자신이 곧 죽는다고 말하면 형이 얼마나 슬퍼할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지환은 어렸을 때부터 동생을 누구보다 아끼고 보호해왔어요. 그런 형에게 자신이 곧 죽는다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박성재는 이지혁의 이상한 행동이 신경 쓰였습니다. 박성재는 지은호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지은호가 행복하기를 바랐어요. 그래서 박성재는 이지혁이 뭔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자 직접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박성재는 회사 인맥을 동원해서 이지혁에 대해 조사했어요. 박성재는 사람을 고용해서 이지혁을 몰래 따라다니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지혁이 큰 병원 종양치료과를 정기적으로 방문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박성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종양치료과라니. 이지혁이 암에 걸렸나? 박성재는 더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 병원 관계자에게 접근했고 결국 이지혁이 뇌에 혹이 생겨서 일 년밖에 못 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성재는 고민에 빠졌어요. 이 사실을 지은호에게 알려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알려주면 지은호가 상처받을 텐데 알려주지 않으면 나중에 더 큰 충격을 받을 거예요. 박성재는 며칠 밤을 잠 못 이루며 고민했습니다. 지은호의 행복을 바란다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결국 박성재는 직접 이지혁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박성재는 이지혁을 찻집으로 불러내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일 년밖에 못 산다는 게 사실이냐고요. 이지혁은 깜짝 놀라며 어떻게 알았냐고 물었습니다. 박성재는 자신이 조사했다고 지은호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지혁에 대해 알아봤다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박성재는 이지혁에게 지은호한테 말할 거냐고 아니면 자신이 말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이지혁은 고개를 저으며 제발 지은호한테는 말하지 말아달라고 자신이 적당한 때에 말하겠다고 애원했어요. 박성재는 이지혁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지혁이 비겁하다고요. 지은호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요. 지은호는 알 권리가 있다고요. 이지혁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박성재의 말이 맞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지혁은 여전히 지은호에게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지은호가 얼마나 슬퍼할지, 얼마나 힘들어할지 생각하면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고성희는 이 모든 상황을 몰래 지켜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계획대로 되어가고 있었어요. 이지혁은 점점 약해지고 있었고 지은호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공책에 다음 단계를 적기 시작했어요. 이지혁이 죽은 후 어떻게 지은호에게 접근할지, 무슨 말을 할지, 어떤 선물을 줄지까지 세세하게 계획했습니다. 며칠 후 이지혁은 큰 결심을 하고 지은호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찻집 옥상에서 저녁 노을을 보며 이지혁은 무릎을 꿇고 반지를 꺼냈어요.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자신과 결혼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지은호는 깜짝 놀라며 눈물을 흘렸어요. 정말이냐고 진심이냐고 물었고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은호는 좋다고 결혼하겠다고 대답하며 이지혁을 껴안았습니다. 하지만 이지혁의 마음 한구석에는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일 년밖에 못 산다는 사실을 숨기고 청혼을 한 게 옳은 일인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내가 죽으면 은호는 어떻게 되지? 그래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이지혁은 지은호를 꼭 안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고성희는 두 사람의 약혼 소식을 듣고 더욱 기뻐했습니다. 완벽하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결혼까지 하면 지은호는 이지혁을 더욱 사랑하게 될 거라고요. 그럼 이지혁이 죽었을 때 지은호는 완전히 무너질 거고 그때가 바로 자신이 나타날 때라고 계산했습니다.
과연 이지혁은 지은호에게 자신의 병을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고성희의 소름 끼치는 계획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은호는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한우진은 새 생명을 얻었지만 이지혁은 생명의 끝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성희는 그림자 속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며 자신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화려한 날들의 이야기는 더욱 복잡하고 슬픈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